안녕하십니까. 정말 미친 뉴스가 터졌는데요. 방시혁, 비티에스를 키운 그 방시혁이요, 무려 사천억 원의 부정거래 혐의로요 수사를 받고 있대요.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 여러분. 아니 근데 더 충격적인 게요, 이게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 오 년 동안요 아무도 몰랐다는 거예요. 오 년이에요, 오 년. 여러분, 오 년이면 대학교 졸업하고도 일 년이 더 지나는 시간이에요. 그동안 방시혁은 뭐 했을까요? 하이브 의장 자리에 앉아서요, 나는 케이팝의 아버지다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와, 이거 진짜 소름 돋지 않아요? 자, 그럼 방시혁이 정확하게 어떤 혐의를 받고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보기로 할게요. 이천십구 년에 하이브가 상장하기 일 년 전이에요. 보도에 따르면요, 방시혁이 기존 투자자들한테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요, 야, 우리 상장 절대 안 해. IPO 그런 거 없어. 투자자들이 아, 그러면 지분 팔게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요, 어어 팔아 팔아, 우리는 상장 관심도 없으니까. 근데 여러분, 바로 이 시점에 방시혁이 뭐 했는지 아세요? 수사기관 조사에 따르면요, 지정감사인 신청해놓고요, 상장 준비 다 하고 있었대요. 이게 뭐냐면요, 마치 여러분한테 나는 이 차 팔지 않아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뒤에서 중고차 딜러랑요 얼마에 팔까? 이렇게 상담하고 있는 거랑 똑같아요. 완전 부정거래 의혹이죠. 자, 근데 진짜 의혹스러운 건 여기부터예요. 금융감독원 조사에 따르면요, 방시혁이 지인들이랑요 사모펀드랑 비밀 계약을 맺었다고 하거든요. 계약 내용이 뭐냐면요, 너희가 싸게 산 주식으로 상장 후에 돈 벌면 그 이익의 삼십 퍼센트는 나한테 줘. 와, 이거 진짜 의혹스러운 수법 아닌가요? 참신해요, 참신해. 투자자들한테는 상장 안 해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사모펀드한테는 상장해서 돈 벌자 이러고 있는 거죠. 이거 완전히 양면적인 의혹이잖아요. 그리고 이 계약서가 어디에 적혀 있는지 아세요? 어디에도 없어요. 증권신고서에도 없고요. 공시도 안 했고요. 완전히 음지에서 이루어진 걸로 추정이 되죠. 자, 그럼 보도에 따르면요, 방시혁이 개인적으로 챙긴 돈이 사천억이라고 추정이 되거든요. 근데 시장 전체 피해 규모는 얼마일까요? 어떻게 계산하냐면요, 투자자들이 상장 안 한다 라는 이야기 듣고요, 믿고 주당 십만 원에 팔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상장 후에는 삼십만 원대가 됐어요. 그 차액만 해도 상당한 규모라는 거죠. 한마디로 방시혁 혼자 사천억을 챙겼다고 하면요, 시장의 피해 규모는 일조가 넘죠. 대략 추정해서 일조 이천억 정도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최근에 비슷한 사건들이 있었잖아요. 한번 비교해볼까요? 카카오 김범수예요. 에스엠 주식 시세 조종으로 감옥으로 갔죠. 김범수가 한 일이 뭘까요? 에스엠 주식 가격을 조작해서요, 하이브가 에스엠 인수하는 걸 방해했죠. 그래서 구속이 됐어요. 에스엠 이수만은요, 자회사를 만들어서 돈을 빼돌렸어요. 이수만이 한 일이 뭐냐면요, 에스엠에서 자기가 자회사 만들어서요, 돈을 빼돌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 에스엠에서 쫓겨난 거고요. 자, 여러분 보세요. 김범수는 시세 조종해서 감옥 갔어요. 이수만은 횡령해서 쫓겨났어요. 근데 방시혁은요, 이들보다 더 큰 규모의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오 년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거죠. 이게 의아한 부분이에요. 실제 카카오의 김범수나 에스엠의 이수만보다요, 방시혁 씨가 한 짓이 훨씬 더 커요. 훨씬 더 문제가 큰 일인데 별일 없이 지나가고 있는 거죠. 자, 그럼 방시혁이 받는 혐의가 왜 더 큰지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규모의 차이예요. 보도된 바로는요, 규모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더 커요. 앞에 사건들은 몇백억 뭐 이런 거였는데 지금 몇천억, 몇 조, 앞에 사건들보다 열 배 이상 크죠. 두 번째, 수법의 교묘함이에요. 다른 사건들은 비교적 단순했거든요. 하지만 방시혁 사건은요, 완전히 계획적이고 조직적이에요. 투자자들 속이고요, 비밀계약 맺고요, 증거 숨기고요. 이건 완전히 조직적인 의혹이 드는 수준인 거죠. 세 번째, 피해자의 범위예요. 다른 사건들은 특정 회사의 주주들만 피해를 받는데요, 방시혁 사건은요, 전체 자본시장 신뢰에 타격을 줄 수 있어요. 사실 저도 이거 보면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떠났거든요. 저러고 있는데 처벌을 안 받아요. 왜 사겠어요? 자, 그럼 이런 일이 미국에서 일어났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미국에서는 IPO 관련 부정행위를 어떻게 처벌하는지 아세요? 엔론 사건은요, 씨이오 제프리 스킬링이 이십사 년형에 취해졌어요. 월드컴 사태는요, 씨이오 버나드 에버스가요, 이십오 년형에 처해졌어요. 테라노스 사건은요, 씨이오 엘리자베스 홈즈가요, 십일 년형에 처해졌어요. 만약 방시혁 혐의가 사실이라면요, 이거랑 비슷한 수준이에요. IPO 과정에서 투자자들 속이고요, 돈 빼먹은 의혹이니까요. 미국 같았으면요, 벌써 에프비아이가 새벽에 집문 부수고 들어가서 수갑 채워서 갔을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요, 오 년 동안 모르고 있었다고요. 뭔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거죠.
자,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어요. 그냥 돈 좀 많이 벌었다는 건데 뭐가 문제야? 아니에요. 완전히 차원이 다른 문제예요. 자본시장이라는 건 신뢰로 돌아가거든요. 회사가 우리 이런 계획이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투자자들이 아, 이거 믿을만 하구나 이러면서 돈을 투자하는 거거든요. 근데 회사 창업자가 이런 혐의 받으면요, 누가 한국 시장을 믿겠어요? 외국 자본이요? 안 들어와요. 실제로 지금 하이브 주가 폭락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다른 K-팝 회사들도 덩달아 떨어지고 있어요. 혐의가 사실이라면요, 개인이 돈 챙기고 전체 산업이 타격받는 거죠. 자, 그럼 만약 혐의가 입증이 된다면 방시혁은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요? 자본시장법을 보면요, 이익이 오십억 이상이면요, 무기징역 또는 오 년 이상의 형량이에요. 혐의대로라고 하면요, 방시혁이 얻은 게 사천억이니까요, 오십억에 팔십 배잖아요. 만약 유죄가 확정이 된다고 하면요, 이건 정말 중형 받아야 돼요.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 법원이거든요. 재벌들한테 솜방망이 처벌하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어떻게 될지는 조금 지켜봐야 되겠죠. 자, 여러분 진짜 안타까운 건 뭐냐면요, 방시혁이 뭐로 유명한 사람이에요? 비티에스 키워서 K-팝을 전 세계에 알린 사람이잖아요. 한국 문화의 아버지다, 뭐 이런 소리도 들었고요. 정부에서 훈장도 줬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만약 뒤에서 사천억 부정거래 혐의를 받고 있다고 하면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외국 언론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아, K-팝의 대부가 혐의를 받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비티에스 멤버들도 얼마나 당혹스럽겠어요. 자기들이 열심히 해서 쌓아올린 명성에 이런 의혹들이 생긴 거잖아요. 자, 그럼 정말 의아한 건요, 이런 대규모 부정행위가 있었는데 왜 오 년 동안 발각되지 않았을까요? 금감원은 뭐 했나요? 검찰은 뭐 했나요? 감사원은 뭐 했나요? 하이브가 상장할 때 심사는 제대로 했나요? 증권신고서 검토는 했나요? 아니면 그냥 비티에스 회사니까 통과 이랬나요? 이거 정말 우리나라 금융감독원 체계에 문제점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의문이 들기는 해요. 자, 그리고 가장 분노하는 사람들이 누군지 아세요? 하이브 주식산 일반 투자자예요. 비티에스 회사니까 믿을만하다. 방시혁이 천재 경영자니까 투자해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주식을 샀는데 알고 보니 이런 혐의가 있었네요. 만약 혐의가 있다고 하면 피해는 일반 투자자들이 다 받는 거거든요. 이게 정말 안타까운 부분이죠. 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 정말 충격적이죠. 방시혁이라는 사람이 겉으로는 K-팝의 아버지인 척 하면서요, 뒤로는 이런 심각한 혐의를 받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만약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면요, 오 년 동안 묻혀 있었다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우리나라 금융 시스템의 심각한 문제를 보여주는 거죠. 이러니까 국장을 떠나죠. 하지만 여러분, 아직 수사 중인 사안이니까 최종 결과는 지켜봐야 되겠지만요. 사실 제가 예전부터 하이브에 대한 의문점에 대한 영상을 만들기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하이브에 대한 추가 영상을 생각하고 있어요. 솔직히 되게 좀 이상한 회사예요, 이 하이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